점심값 10,000원이 어색하지 않고 퇴근길에 장을 보면 5만 원이 훌쩍 넘는 요즘입니다. 이상하죠? 월급 통장에 찍히는 숫자는 비슷한데 왜 작년보다, 재작년보다 돈이 부족하게 느껴질까요? 내 돈의 가치가, 내 노동의 가치가 녹아내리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더 암담합니다. 지난 5년간 서울의 아파트 평균 가격은 약 40% 안팎으로 올랐고 같은 기간 미국 S&P 500 지수는 약 90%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심지어 비트코인은 1억 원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혹시 내 월급은 얼마나 올랐는지 계산해 보셨나요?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자고 일어나니 가난해진 기분? 바로 벼락거지라는 신조어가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이유입니다. 월급은 녹아내리고 자산 가격은 저 멀리 날아가는데 이대로 보고만 있어야 할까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이 위험한 파도에 올라타야 할까요? 지금 사도 괜찮을까? 이 질문은 아마 우리 모두의 머릿속을 맴돌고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는 무작정 어떤 종목을 사라는 식의 해답을 찾지 않을 겁니다. 그건 답이 아니니까요. 대신 이 거대한 자산시장이라는 게임의 규칙 자체를 이해하는 데 집중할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지, 돈의 흐름은 어디로 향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어떻게 하면 이 파도에 휩쓸려가지 않고 나만의 단단한 배를 만들어 항해할 수 있는지 그 첫 번째 단추부터 함께 꿰어보려 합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무엇부터 알아야 할까요? 주식, 부동산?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기초이자 가장 많은 사람이 오해하고 있는 자산, 바로 여기서부터 우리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투자의 세계에는 두 개의 거대한 기둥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주식이죠. 성장, 혁신, 대박의 꿈, 듣기만 해도 가슴이 뜁니다. 하지만 다른 하나의 기둥은 어떤가요? 바로 채권입니다. 채권, 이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안전, 따분함, 은행 예금이랑 비슷한 거 아닌가 정도일 겁니다. 심지어 많은 분들이 채권은 기관 투자자들이나 은퇴를 앞둔 부자들이나 하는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 가장 오해받는 자산, 채권의 원리를 이해하는 순간 여러분은 전체 금융시장을 내려다볼 수 있는 새로운 눈을 갖게 됩니다. 복잡한 이야기는 다 잊으셔도 좋습니다. 딱 하나, 시소 게임만 기억하세요. 어린 시절 놀이터에서 타던 시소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시소의 한쪽 끝에는 금리가 앉아 있고 다른 한쪽 끝에는 채권 가격이 앉아 있습니다. 이 게임의 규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쪽이 올라가면 다른 한쪽은 반드시 내려와야 합니다. 절대로 둘 다 올라가거나 둘 다 내려오는 법은 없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내려갑니다. 반대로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은 올라갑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정말이냐고요? 숫자로 직접 확인해보죠. 자, 여기 대한민국 정부가 발행한 10년 만기 국고채가 있다고 합시다. 이 채권을 사면 정부가 1년에 3.5%의 이자를 꼬박꼬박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저는 이 약속이 마음에 들어서 1,000만 원을 주고 이 채권을 샀습니다. 매년 35만 원의 이자를 받으니 꽤 쏠쏠하죠. 그런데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한국은행이 물가를 잡겠다며 기준금리를 4.0%로 올려버린 겁니다.
시장의 금리가 올라갔습니다. 자, 시소의 한쪽 끝이 위로 올라갔네요. 그럼 반대편에 앉아있는 내 채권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규칙대로라면 내려가야겠죠? 왜 그럴까요? 이제 대한민국 정부는 새로 채권을 발행할 때 시장 금리에 맞춰 4.0%의 이자를 주는 채권을 발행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시장에 1년에 40만 원의 이자를 주는 새 국채가 등장했는데 누가 제 손에 있는 35만 원짜리 낡은 채권을 1,000만 원이나 주고 사려고 할까요? 아무도 없겠죠? 제가 이 3.5%짜리 채권을 팔려면 가격을 깎아줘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 980만 원 정도로 가격을 낮춰서 파는 겁니다. 그래야 이 채권을 새로 사는 사람이 이자 수익 35만 원에 더해 나중에 만기가 되었을 때 돌려받는 원금 1,000만 원과의 차익, 즉 20만 원의 추가 수익까지 합쳐서 새로 나온 4.0%짜리 채권과 비슷한 수익률을 맞출 수 있으니까요. 이해가 되시나요? 시장 금리가 오르자 제가 가진 옛날 채권의 매력이 떨어지면서 그 가격 자체가 하락해버린 겁니다. 시소는 정확하게 움직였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한국은행이 금리를 3.0%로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시장에는 3.0%짜리 새 채권만 나오는데 제 손에는 무려 3.5%의 이자를 주는 희귀한 채권이 들려있게 됩니다. 서로 사겠다고 달려들겠죠? 그럼 이 채권의 가격은 1,000만 원이 아니라 1,020만 원, 1,030만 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금리가 내려가니 채권 가격이 올라간 겁니다. 바로 이 시소의 원리 때문에 전 세계의 모든 투자은행과 자산운용사들이 중앙은행 총재의 입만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에 수백억, 수천억 원이 걸린 거대한 시소가 움직이니까요. 자, 이제 우리는 채권이라는 시소의 규칙을 이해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갈 것 같으면 무조건 채권을 사면 되겠네? 특히 만기가 긴 장기채를 사면 시소의 길이가 길어져서 훨씬 더 많이 오르지 않을까? 이론적으로는 완벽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초보자들이 반드시 피해야 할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도대체 그게 뭘까요? 금리가 떨어질 것 같으면은 만기가 긴, 아주 긴 채권을 사면 가격이 드라마틱하게 오르겠죠. 시소의 길이가 30m쯤 된다고 상상해보세요. 살짝만 눌러도 반대편은 하늘로 솟구칠 겁니다. 이게 바로 20년물, 30년물 같은 장기채 투자의 매력이자 동시에 초보자에게는 치명적인 함정입니다. 왜 함정일까요? 그 거대한 시소는 반대 방향으로도 똑같이, 아니 훨씬 더 무섭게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금리가 여러분의 예상과 달리 단 1%만 올라도 30년짜리 장기채의 가격은 두 자릿수 손실이 날 정도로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겠어요? 이건 웬만한 기술주가 고점 대비 하락하는 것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2022년과 2023년 수많은 투자자들이 곧 금리가 인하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미국의 20년 이상 장기채에 투자하는 ETF, 바로 그 유명한 TLT에 뛰어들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예상과 달리 미국 중앙은행은 금리를 계속 올렸고 TLT의 가격은 고점 대비 무려 40% 이상 추락했습니다. 안전자산이라고 굳게 믿었던 채권에서 주식과 같은, 아니 그 이상의 고통을 맛본 겁니다. 장기채 투자는 사실상 금리의 방향을 정확히 예측해야 하는 전문가들도 어려워하는 고난도 베팅입니다. 이건 마치 잔잔한 호수에서 낚시를 하려고 배를 띄운 게 아니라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서 서핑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초보자가 타기엔 너무나도 위험한 파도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채권이라는 이 훌륭한 자산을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파도가 없는 아주 잔잔한 호숫가로 가면 됩니다. 시소의 길이를 30m가 아니라 10m짜리 아주 짧은 것으로 바꾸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만기가 10년 미만인 단기채의 세계입니다. 단기채는 금리가 움직여도 가격 변동이 거의 없습니다. 은행 예금보다는 가격 변동이 있지만 채권 중에서는 비교적 안정적인 축에 속하는 자산입니다. 그런데 이런 안전한 단기 국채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사기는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나온 현명한 대안이 바로 단기 국채 ETF입니다. 가장 쉽게는 주식시장에 상장된 코덱스 단기 채권, 타이거 단기 통안채 같은 국내 상품들이 있고요. 여기서 시야를 조금만 더 넓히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금고인 미국 단기 국채에 투자하는 ETF도 있습니다. 서학개미들이 많이 사는 SGOV나 국내에 상장된 미국 달러 단기 채권 ETF들이 바로 그것이죠. 이런 상품들은 대한민국 정부 혹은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 정부가 보증하는 가장 안전한 단기 국채들을 수십 개 모아놓은 하나의 바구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식처럼 스마트폰으로 쉽게 사고팔 수 있으면서도 은행 예금보다는 조금 더 높은 이자를 매일매일 복리로 쌓아줍니다. 심지어 미국 단기채는 달러로 돈을 모아가는 효과까지 있죠. 마치 파킹 통장의 글로벌 업그레이드 버전 같지 않나요? 여기서 핵심은 이것입니다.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우리에게 채권의 첫 번째 목적은 대박이 아니라 안정성 확보입니다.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에 내 모든 자산을 던져 넣기 전에 어떤 폭풍 후에도 흔들리지 않을 단단한 금융적 앵커, 즉 닻을 내리는 과정인 셈이죠. 먼저 내 자산의 일부를 가장 안전한 곳에 묶어두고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장기채의 유혹을 뿌리치고 단기채 ETF로 첫 채권 투자를 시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가장 안전하고 튼튼한 땅, 즉 단기채 ETF라는 기초공사를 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렇다면 이 단단한 기초 위에 어떤 기둥을 세우고 어떤 벽을 쌓아 올려야 나만의 금융하우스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 1,000만 원이라는 예산으로 세상 어떤 경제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집을 짓는 구체적인 설계도를 다음 이야기에서 펼쳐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마침내 가장 안전하고 단단한 땅을 찾았습니다. 바로 단기채 ETF라는 이름의 땅이죠. 이제 여러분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닙니다. 1천만 원이라는 예산을 가진 금융하우스 건축가가 될 시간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화려한 성이 아닙니다. 어떤 경제적 태풍과 지진에도 끄떡없는 견고하고 아늑한 나만의 집을 짓는 겁니다. 지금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환율은 천정부지로 치솟고 시장의 불확실성은 그 어느 때보다 큽니다. 그래서 이번 설계도의 핵심은 수익이나 화려함보다는 생존과 방어, 즉 어떤 폭풍 후에도 무너지지 않는 요새를 짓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새로운 설계도를 펼쳐볼까요? 첫 번째, 집 전체를 떠받칠 거대한 기초공사입니다. 가장 압도적인 비중인 50%, 무려 500만 원을 여기에 투입합니다. 이 돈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바로 미국 단기 국채 ETF입니다. 왜 하필 절반이나 미국 국채일까요? 지금처럼 환율이 요동칠 때 원화라는 땅은 질퍽거리는 진흙탕과 같습니다. 이럴 땐 전 세계에서 가장 단단한 암반인 달러 위에 집을 지어야 합니다. 미국 단기채를 산다는 건 내 자산의 절반을 달러로 바꿔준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면 환율이 폭등해도 내 자산 가치는 달러와 함께 올라가니 방어가 됩니다. 게다가 미국 정부가 주는 쏠쏠한 이자까지 챙길 수 있죠. 즉 환차익 방어와 이자 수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가장 확실한 기초공사입니다. 두 번째, 집이 무너지지 않게 버텨줄 기둥을 세웁니다. 예산의 20%, 200만 원이 투입됩니다.
이 기둥의 재료는 바로 금 ETF입니다. 기초가 달러라면 기둥은 실물 자산이어야 합니다. 달러조차 흔들릴 수 있는 극단적인 상황 혹은 전쟁이나 인플레이션으로 종이 화폐가 휴지 조각이 되는 순간에도 금은 빛을 잃지 않습니다. 내 자산의 20%를 금으로 채운다는 건 화폐 시스템 자체가 흔들릴 때 우리 집을 지탱해줄 불변의 기둥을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따스한 햇살을 들이고 미래를 내다볼 큰 창문을 냅니다. 예산의 20%, 200만 원을 투자합니다. 이곳은 반도체, AI, tech 같은 성장주 ETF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요새를 짓는다고 해서 컴컴한 벙커에만 숨어 살 순 없습니다. 세상이 변하는 혁신의 흐름은 놓치지 말아야죠. 50%의 달러 채권과 20%의 금으로 튼튼한 방어막을 쳤으니 이 20%만큼은 조금 과감하게 미래 성장에 베팅해도 좋습니다. 창문이 조금 깨져도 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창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이 훗날 우리 자산을 획기적으로 불려줄 씨앗이 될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언제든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비상구를 만듭니다. 남은 예산 10%, 100만 원은 현금 그대로 둡니다. 집에는 반드시 문이 있어야 하듯 투자에도 유동성이 필요합니다. 이 10%의 현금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혹시라도 시장이 대폭락해서 세일 기간이 왔을 때 즉시 뛰쳐나가 싼 값에 자산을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의 총알이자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집을 허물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비상금입니다. 자, 이제 위기에 강한 우리의 금융 요새가 완성되었습니다. 50%의 달러 채권 암반, 20%의 황금 기둥, 20%의 성장주 창문, 그리고 10%의 현금 비상구. 이 포트폴리오는 환율 폭등과 경제 위기라는 거친 파도 앞에서 그 진가를 발휘할 것입니다. 공격보다는 수비가, 대박보다는 생존이 중요한 지금 이보다 더 든든한 집이 있을까요? 서로 다른 역할을 하는 자재들이 유기적으로 결합하여 그 어떤 경제적 날씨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포트폴리오 비율을 알려드렸지만 이 비율은 하나의 예시일 뿐 제가 설명드린 각 자산의 성격을 보시고 여러분의 성향에 맞춰 창문을 더 늘리거나 기둥을 보강하셔야 합니다. 각자의 상황은 다르기 때문에 본인 상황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하신 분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주식, 채권, 금은 서로 다르게 움직여야 정상인데 왜 최근 몇 년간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주식, 코인, 금, 심지어 부동산까지 모두 함께 오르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는 걸까요? 도대체 이 모든 자산을 동시에 춤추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힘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 거대한 힘의 정체는 바로 과잉 유동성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합심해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의 디지털 지갑에 수조 달러를 그냥 airdrop 해준다고 상상해보세요. 공짜 돈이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난 몇 년간, 특히 2020년 팬데믹 이후 벌어진 일의 본질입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놀랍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2020년 초 약 4조 달러였던 자산이 한때 9조 달러에 육박할 정도로 불어났습니다. 현재는 양적 긴축으로 일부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코로나 이전보다 훨씬 큰 규모입니다. 수치로 따지면은 약 4조 달러가 넘는, 우리 돈으로 약 5천조 원이 넘는 돈을 시장에 새로 찍어낸 겁니다.
이 어마어마한 돈의 쓰나미가 갈 곳을 잃고 모든 자산 시장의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작동 방식은 이렇습니다. 첫째, 중앙은행이 돈을 풀었습니다. 그러나 물가는 여전히 높고 은행에 돈을 넣어둬 봤자 내 돈의 실질 구매력은 오히려 줄어든다고 느낍니다. 둘째, 이 돈은 더 높은 수익률을 찾아 위험을 감수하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주식시장으로 흘러들어가 S&P 500 지수를 사상 최고치로 밀어 올립니다. 셋째, 여기서 만족하지 못한 돈은 더 짜릿한 수익률을 찾아 암호화폐 시장으로 달려갑니다. 비트코인이 1억을 넘으면서 새로운 세상을 열었고 수많은 밈코인과 알트코인들이 수십 배씩 폭등했죠. 이건 마치 거대한 쓰나미가 밀려와 해수면 자체가 높아지니 항구에 정박해 있던 모든 배가 떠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튼튼한 항공모함이든 구멍난 조각배든 가리지 않고 모두 함께 떠오르는 everything 랠리가 펼쳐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위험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 파티가 영원할 것이라 믿는 사람들이 빌린 서핑보드를 들고 이 쓰나미에 뛰어드는 겁니다. 바로 레버리지 투자입니다. 수중에 1,000만 원밖에 없지만 2천만 원, 3천만 원을 빌려서 이 거대한 파도를 타려고 하는 거죠. 파도가 계속 밀려올 때는 아찔한 수익률을 맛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중앙은행이 돈줄을 죄기 시작해서 이 쓰나미가 썰물처럼 빠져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빌린 서핑보드를 타고 가장 높은 파도 꼭대기에 있던 사람부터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처참하게 휩쓸려 가게 됩니다. 이 거대한 유동성 파티의 본질은 결국 화폐 가치의 하락입니다. 돈이 너무 흔해지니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실물 자산의 가격은 오르는 현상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자를 한 푼도 주지 않는데 왜 전 세계 중앙은행들과 레이 달리오 같은 억만장자들은 이 불안한 파티 속에서 조용히 금이라는 반짝이는 돌멩이를 계속 사 모으는 걸까요? 그들이 이자를 포기하면서까지 금을 쌓아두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실질금리라는 개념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은행 예금 통장에서 보는 이자율, 예를 들어 연 3% 같은 숫자는 사실 명목금리일 뿐입니다. 이건 이야기의 절반에 불과해요. 진짜 중요한 것은 내 돈의 실제 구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를 보여주는 실질금리입니다. 계산은 아주 간단합니다. 명목금리에서 물가상승률을 빼면 됩니다. 상상해보세요. 제가 100만 원을 은행에 넣어 1년 뒤 3% 이자를 받아 103만 원이 되었습니다. 통장 숫자가 늘었으니 돈을 번 것 같죠? 그런데 만약 그 1년 동안 짜장면 값, 버스비 같은 물가가 4%나 올랐다면 어떨까요? 작년에 100만 원이면 샀던 물건이 이제는 104만 원을 줘야 살 수 있게 된 겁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통장의 돈은 3만 원 늘었는데 물건 가격은 4만 원이 올랐습니다. 결국 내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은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내 돈의 진짜 가치, 즉 구매력은 마이너스 1%가 되어 뒷걸음질 친 셈입니다. 은행 금고 안에서 내 돈이 조용히 녹아내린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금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평소에는 이자를 주는 현금이 이깁니다. 금은 이자를 한 푼도 안 주는 돌덩이니까요. 하지만 지금처럼 물가가 이자보다 더 많이 올라서 현금의 가치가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상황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현금은 들고 있으면 손해를 봅니다. 하지만 금은 실물 자산이라 물가가 오르면 가격도 같이 따라 오릅니다.
즉, 내 구매력을 최소한 0%로 지켜줍니다. 마이너스 1%로 가난해지는 길과 0%로 본전이라도 지키는 길, 여러분이라면 어디에 서 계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부자들이 이자를 포기하면서까지 금을 사 모으는 진짜 이유입니다. 금은 돈을 불려주는 투기 수단이 아니라 돈의 가치가 파괴될 때 나를 지켜주는 유일한 방패이기 때문입니다. 금은 단기적으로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주는 자산이 아닙니다. 금의 본질은 보험입니다. 어떤 보험일까요? 바로 정부와 중앙은행이 계속해서 찍어내는 종이 화폐의 가치가 스스로 파괴되는 위험에 대한 보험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이 거대한 흐름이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세계금협회 통계에 따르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2010년 이후 단 한 해도 거르지 않고 금을 순매수했습니다. 특히 2022년에는 1000톤이 넘는 사상 최대 규모의 금을 사들였고 2023년과 2024년에도 1000톤 안팎을 사들이며 기록적인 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폐를 발행하는 주체인 중앙은행들이 자신들이 발행한 화폐의 가치를 믿지 못하고 그 대안으로 금을 쌓아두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이것은 마치 거대한 배의 선장들이 구명보트를 창고에 가득 채워 넣는 것과 같습니다. 평소에는 쓸모없는 짐처럼 보이지만 배에 물이 차오르기 시작할 때 그 구명보트는 모두의 생명을 구할 유일한 희망이 되죠. 결국 억만장자들이 금을 사는 이유는 단기적인 가격 상승을 노리는 투기가 아닙니다. 그들은 수천 년의 역사를 통해 증명된 단 하나의 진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종이 화폐의 가치는 결국 시간 속에서 0에 수렴하지만 금의 구매력은 언제나 살아남았다는 사실 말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거의 모든 퍼즐 조각을 맞췄습니다. 녹아내리는 월급에 대한 불안감에서 출발해 채권의 시소 게임을 배웠고 1천만 원으로 나만의 금융 하우스를 설계했으며 모든 자산을 춤추게 하는 유동성 파티의 본질과 금의 비밀까지 파헤쳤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지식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불안한 관중석에서 내려와 이 게임의 규칙을 이해하는 현명한 설계자가 되기 위한 마지막 한 걸음은 무엇일까요? 결국 우리가 도달한 결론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시장의 단기적인 움직임을 맞추려는 아슬아슬한 곡예사, 즉 투기꾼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끄러운 시장의 소음 속에서 불안에 떠는 관중으로 남는 것은 더더욱 아니죠. 우리의 진정한 목표는 이 거대한 금융시장의 규칙을 이해하고 어떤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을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며 꾸준히 그 원칙을 지켜나가는 포트폴리오 설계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지은 그 집은 하루아침에 부를 가져다 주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10년, 20년이 지났을 때 세상의 그 어떤 경제적 비바람 속에서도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산을 굳건히 지켜주는 가장 안전한 안식처가 되어줄 겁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불안한 관중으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부터 여러분의 금융적 미래를 직접 설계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세요.